많이, 많이 드시고 좀 많이 도와주세요.
예, 예.
열심히 하니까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지금 벌써 칠월 둘째 주인데 계약이 일곱, 일곱 건 정도 들어갔어요.
네, 네.
좀 해보니까 어때요? 실제로?
어, 해보니까 그래도 가끔 어려운 부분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재밌기도 하고 계약 들어가면은 더 기분이 너무 진짜 그때 너무 기분 좋기도 하고 네,
네. 음, 그게 그래도 개척 영업을 통해서 단기간에 이 계약을 창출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, 어, 좀 어떤 부분이 잘 작용한 것 같아요? 기사님들께서 어떤 부분을 보고 이렇게 가입을 해주셨을까요?
그래도 제가 어, 개척지에서 이렇게 열심히 돌아다니고 이런 부분에 열정적으로 돌아다녔던 그런 부분이 그래도 네, 좋게 보- 봐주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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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겸손하시네요. 요, 요거는 뭐예요?
네?
요거, 요거 지금?
이거는 이번에 오늘 기사님들 드리려고 이렇게 아이스크림 사왔습니다.
네. 음, 아, 멋지십니다. 날 더운데 지금 한 분 계신 것 같은데요? 지나가신 것 같은데? 아이스크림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은데. 선생님, 아이스크림 받으셨나요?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, 기사님. 선생님 하나 드세요. 날 더운데. 저희 그때 차에서 대화 나눈 게 얼마나 됐죠?
네,
그게 한 삼 주 됐나요?
네, 아마
그쵸. 그때는 개척 나가기 전이었고 지금 이제 나와서 하고 계신데 안 힘들어요 혹시?
네.
더운 날에 하시는 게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.
어, 덥긴 한데 그래도 지금 아직 이 정도 날씨는 그래도 어, 이렇게 조금 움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
진짜요? 이 정도 날씨인데 괜찮아요?
근데 그래도 아직은 지금 네.
아 진짜. 혹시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?
어, 저는 원래는 현장일 위주로 이렇게 했었습니다.
음, 그러면은 그 일이 더 힘드셨을 수도 있겠네요.
그래서 아무래도 몸을 더 쓰고 많이 날르고 이렇게 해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
음, 지금 이렇게 하는 방식이 완전 맨땅에 헤딩 방식의 영업이지만 그래도 맨땅에 헤딩해서 뭔가 할 수 있는 툴 같은 게 다 화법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나마 좀 수월하게 하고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제가 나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벌써 새벽을 한 두 번 나가셨다고, 그죠?
아, 네.
어, 그 혹시 나간 동기는 어, 뭐예요?
아무래도 어, 지금 여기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어, 새벽에 나옴으로써 이렇게 기사님들께 좀 더 이렇게 마음을 더 얻어보고 싶었, 싶었습니다.
네. 음, 어,
이렇게 새벽에도 나오고 오늘 바로 이렇게 오후에도 바로 나오고 이렇게 하면서
음. 처음에 비해서 멘트 하시는 것도 너무 많이 늘었는데 뭐 따로 연습을 또 하신 거예요?
어, 네, 연습했습니다.
음,
그 동영상 제가 따로 이렇게 직접 그 동영상 틀어놓고 이렇게 제가 말하는 모습 이렇게 보면서 네,
음, 직접 보고 듣고. 아유, 고생하셨네. 지금 이거는 뭐 시작이에요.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고객이 또 이어지고 이어서 다른 영업의 방식도 열리고, 그리고 개척도 차고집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당당하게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를 잘 해야 돼요. 일 년 동안, 이 년 동안은 정말 씨앗을 열심히 뿌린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아마 더 수월해지실 거예요. 근데 좀 진짜 덥네요.
지금 그래도 지금은 좋습니다.
좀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좀 그나마 낫죠.
네, 지금 딱 그래도
아, 저도 하나 먹었어요. 메로나. 제 에어컨 바람 쐬면서 몸을 녹이고 있습니다.
<laughs> 음,
아, 이게 영업 하시는 분들, 이 개척 영업 하시는 분들은 진짜 건강관리 잘 하셔야 합니다.
음,
지금 칠월 중순 정도 됐는데 <laughs> 사실 초복이고 <laughs> 이제 본격 더위는 이제 시작인데, 근데 뭐 더울 때도 매번 더운 건 아니지만 이 정도보다 진짜 절정되면 더 덥지 않을까요?
음, 아직 음, 맞아요, 정말.
아, 진짜 너무 더운데 이거 어떻게 견뎌야 될지.
음,
지금 이 우리 개척영업 열심히 뛰는 이 식구들 좀 덜 힘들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좀 고민 중입니다.
음,
좀 아이디어 있으면 많이 내주세요. 뭐 아이스박스 이런 거, 나 아니면 영업할 때 필요한 것들이나 이런 거 적극적으로 다 지원할 테니까 조금 더 수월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열심히 하는 만큼 계약도 잘 나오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 체력이 버텨주고 해야 할 수 있는 거고. 좀 운전자 보험은 어때요? 좀 이제 좀 수월해요? 팔기가?
네, 그래도 어느 정도 제 이런 틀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.
어, 얼마 안 됐는데 벌써.
<laughs> 그래도 많이 하다 보니 이렇게 잘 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 이제 저랑 종합보험만 그 스크립트대로 그리고 녹취본대로 좀 롤플레잉해서 나가면 조금 더 업적하는 게 수월해질 거예요.
음, 네, 예.
그때까지 좀 힘내봅시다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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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